시편 50편 아사벳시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발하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임하사 잠잠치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불이 삼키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판단하시려고 위 단일과 아래 땅에 반포하여 이르시되, 나의 성도를 내 앞에 모으라. 곧 제사로 나와 언약한 잔이라 하시도다. 하늘이 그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시미로다. 셀라. 내 백성아, 들을지어다. 내가 말하리라. 이스라엘아, 내가 내게 증거하리라. 나는 하나님, 곧내 하나님이로다. 내가 너의 재물을 인하여는 너를 책망치 아니하리니 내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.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수염소를 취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천산의 생축이 다내 것이며 산의 새들도 나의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. 내가 가령 줄여도 내게 이르지 않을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거심이로다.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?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란 날에 나를 부르라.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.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. 내가 어찌 내 윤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내 입에 두느냐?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도적을 본즉 연합하고 가늠하는 자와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주고 내 혀로 괴사를 지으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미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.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할 두다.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내 죄를 내 목선에 차례로 베풀리라 하시는 두다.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. 이제 이를 생각하라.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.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안 하니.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. 오일이라.